요새 눈에 쓸만한 게 없어요. 선제공격을 한번 써볼까? 선제공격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들고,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선제공격을 들어도 되는 챔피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막 리븐, 세트, 막 가렌도 적팀 들어야 되고, 카밀, 음, 막 잭스 이런 애들, 뭐 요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상대로 괜찮지 않을까? 한번 해봐야겠는데? 와.
와, 우리 팀에 플래티넘이 있다고.
어, 근데 타, 어, 탈론은 왜 포식자지? 상대 안 올 것 같은데?
아, 그냥 그 와드 달러
근데 상대 왜 클레드 정글이냐? 클레드 jungling 되나?
클레드 형은 괜찮아. 존나 생각보다 잘 돼.
아, 더블유 찍고 무지성으로 밀면 되는 건가?
와, 그냥 한 명도 안 쳐맞네. 럭스랑 개지 카르마랑 개짓거리 했다.
네, 더블유 평타 십육 골드 너무 맛있고.
아야.
어?
아, 나 기발전 줄 알았는데 정복자 들었네.
어, 제발 살려줘, 제발. 나이스!
맞 근데 좀 많이 맞았네.
와, 존나 위험했다. 그거 맞아, 그거? 오케이, 이십사 골드. 아, 초반부터 아주 맛나게 뜯고 있구만. 아주 맛나게 뜯고 있어. 네, 세트 상대로는 이거 아닌 것 같아.
나이스.
라인 이렇게 박아놓고 간다고?
동환이 그 쉴드를 준비해줘.
음.
저거 뭐고 저거?
오, 나이스.
에이, 이게 삼십 골드 좋아요.
이거 먹을까?
근데 오늘 룬 피지컬은 상당히 별로네. <laughs> 정복자 진은 뭐야 도대체.
에이, 삼십 골드 너무 달고.
없는 동안 경험치를 이걸로 침당한다.
낮에다. 니가 서포트 아니었니?
아이 씨발, 다이애나가 안 챙기는데 뭐 어떡하라고. 내가 챙겨야지 그래.
세투야, 세투야, 오른 큐?
오, 더블유.
우와.
야야야, 거기 잼민도 간다.
이 너무 맛있고. 우와! 아니 개혁거야. 아니 클레드 top에 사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도대체.
클레드 위에
어?
야 근데 초반에 초반에 백구 골드면 꽤 괜찮게 번 거 아니냐?
오른 들고요.
초반에
걔 초반에
백, 백구 골드면 괜찮게 번 건데 이거 후반 가면 갈수록 돈 더 잘 벌어가지고.
괜찮게 본 거지? 이게 맞네?
신고하려고?
나이스. 가비.
잉 사십오 골드 좋아요. 이게 고정들이 생각보다 아프더라고 이게.
청보도가 갑자기 사흘 이상이 제필란다. 그 다이애나 금방 그 더 플레이 안 하더라. 그 뒤에 그 짜증나는
와 이놈의 자식아.
우리 금방 아유 칼로 물렸다. 죽은 거 같은데?
안 죽는다 저거. 아, 까비. 나 이거 죽겠는데. 클레드 뺐다 그냥.
뺐어, 뺐어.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어우 씨.
들어와. 와 저렇게 나간다고? 이십사 기. 저기 아무리 세트라도 버틸 수가 없어.
이 씨발 이 비전이 왜 빠지?
야, 왜, 니, 왜 내가 맞고 있냐?
아니 그걸 처먹고 비전이면 씨발 말이야. 원래 이지는 그런 챔프잖아. 내가 저거 씨발 판단 먹어. 밀어 밀어.
별로 빼면 좀 위험할걸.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그
나이스. 탑 일 차 밀었고. 잠깐만, 잠깐만.
제드가 딜이 나올 수도 있어. 아직
아, 이게 골드가 삼백삼십이 골드고, 이 팀 피해량이 그거구나.
왜 골드가 더 많냐고.
그 카르마 있다.
카르마가
오!
어차피 근데 죽진 않아. 그 씨발 죽. 그 니한테 쓰지 마라.
오에. 아, 세트 포탑골드 다 뜯는다. 미친놈이다, 저거.
야야.
오! 형님, 살려주세요.
그래도 깝치면 안 되지. 마음봐.
오!
제니가 하고 있긴 하다.
이, 안 되지.
열로 빼, 열로 빼, 열로 빼, 열로 빼.
저 더럽고 추악한 자식 저거. 내가 턴 더블을 썼다고 킬각 재는 새끼가 어딨냐.
나이스. 그 세트 없다 근데. 세트 내려간 듯. 헤이, 구십 골드 맛있고. 뭐야 이건.
아,
와, 조만게임
어 씨발.
너무 아프네 쟤네.
돌아왔구나. 여기, 여기 와드, 와드. 어! 이 자식들아. 다 받고. 들어가.
제드는 제드는 제드 위치 봐야 돼.
여기 있네, 쟤들. 죽어, 이 자식아. 어, 근데 쟤들 자꾸, 자꾸 끌네. 일로와. 세트 형, 나랑 싸우자. 오케이, 육십구 골드. 좋아요. 형, 나랑 싸우자.
다이애나 가는 중. 클레드 같다.
클레드가 야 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저쪽. 이즈 궁 날렸고
죽어. 내가 태블만 괜히 간 줄 아냐?
올라간다.
너 죽어, 이 자식아.
이즈 카르마 올라간다.
죽어. 오! 음, 뭔 템을 갈까요? 뭐 그냥 마방을 안 가도 되잖아. 마방 갈 필요가 없네. 그러면은 어, 내가 옛날부터 생각해오던 그 템트리 가야겠다.
제 생각한 게 몇 개야?
그러니까 이제 너무 유리할 때 갈만한 템이 몇 가지가 있었거든. 뭐 거드라라던가 드락이라던가. 뭐 궁만 제대로 두두두둥 맞추면 몇백 골드 벌던데.
오 씨발.
나이스.
난가? 난 거 같은데.
바텀이다. 아 바텀이다.
탑이다, 탑.
바텀이야.
합이요?
예, 맞다, 맞다. 그 세트 저거.
아 피했다. 근데 맞았네.
난 널 끝까지 본다.
분명 노린 거는 여기 한 우리 바텀 쭉 밀자. 탑 한 탑 주고 쭉 밀자.
팔백 골드 너무 맛있는데? 이거 럭스템부터 만드는 거 맞냐?
왜 만드는데 만들지 마.
순간적으로 만들 뻔했네.
만들지 마.
야야야! 야! 뭐해!
미친 새끼. 탈론 들고 지금 세트 이게 깝치는 거 맞습니까 지금?
<laughs> 헤이, 백 골드 좋아요. 너무 맛있고.
어?
야!
잠깐만요.
먹고, 나는 먹고. 어, 터졌다.
아니 이 사람아.
어, 나 정복자 터졌어.
와, 뭐, 뭐해?
야, 정복자. 뺏겼어?
어.
뺏겼어. 세트 더블유 그냥 그, 그, 풀투지도 아니고 그냥 투지 데미지.
어, 지한가?
아무것도 아닌 데미지.
아, 어디다 뺐냐, 저거.
어지럽네.
방울 줄 알고 빨리 있었나?
여반데? 럭스가 아직 존냐가 없어가지고.
떴는데?
일단은 각인 갈게.
끌어낼 생각으로 해. 좋냐?
난 못 도와줬다.
안 되는데. 공각, 공각이 심취했네, 저 새끼.
야, 음,
공 떠도 될 듯?
미스. 후보 자식아. 뭐, 뭐, 뭐. <laughs>
세트는 원래 총에 맞, 아니, 사람은 원래 총에 맞아 죽지.
클레드랑 나랑 싸우자. 나랑 싸우자, 클레드.
그니까 왜 오른이 거들하냐고, 씨발.
세다니까요. 아, 클레드랑 싸우고 싶다. 클레드 나랑 싸우자.
그,
어디 죽지 마라, 클레드.
아, 근데 탈론트 자꾸 제가 볼때 좀 안 되는데.
어이씨, 미쳤나. 클레드 궁 빠졌어.
알아봐. 다 들렸어. 뻥창차. 아, 지금 못 가겠다, 이거.
오케이, 풀템. 와, 씨, 진짜, 진짜 든든하다.
세트 저기 있네.
오마카세. 돌아갔고요. 와, 씨. 아니, 돌아간 걸 아무도 왜 예측을 안 해. 텔.
쟤들 지금 못 갔어. 일단 쟤들 일단은 리콜 다시 탔거든?
응, 절대 안 넘겨주지.
잘 타다 오 대 일 타도 된다, 이거.
낄낄, 절대 안 넘겨주지.
뭐 뒤주자 가자고 얘들아? 난 좋아.
빙결 쓰는 거 잊었다.
어, 우리 뒤주자 가자고? 난 좋아.
낄 붙자.
아, 다행이다.
넥서스로 걸어 들어간다.
천 골드, 천, 천이백 골드 가까이 벌으면 괜찮은데?
궁극기 아까 전에 쟤들 집 못 가게 한다고 갖다 버렸는데 <laughs> 있는 줄 알고 깝쳤다가.
천백오십팔 골드. 딜은 모르겠는데 딜도 솔직히 착취랑 비슷하거든. 후반 가니까.
아, 딜 많이 못 넣었다. 딜 너무.
일단 먼저 때릴 수만 있으면
나 근데 딜 좀 많이 못 넣었다. 근데 아저씨 한마디로 지금 저거 너 골드 얼마 벌었댔냐?
천이백 골드.
많이 그 중에 그럼 니 딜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선제 공격이 선제 공격 같이 들어갔다 봐야겠네.
그러니까 데, 데미지도 은근히 세 저게. 카밀이 솔킬이 난다니까?